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한 삶을 함께 만들어가는 튼튼마마입니다. 표고버섯, 그냥 맛있기만 한 버섯이 아닙니다. 면역력 강화, 항암 효과, 심지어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잘못 먹으면 몸에 해로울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표고버섯이 우리 몸에 주는 강력한 효능과 반드시 조심해야 할 주의사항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표고버섯의 놀라운 효능. 첫 번째, 면역력 강화. 표고버섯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다당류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면역세포를 활성화해 바이러스와 세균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연구 결과 미국 터프츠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매일 표고버섯을 섭취한 사람들은 면역세포 활성도가 증가하고 염증 반응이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두 번째, 항암 효과. 표고버섯의 대표적인 성분 렌티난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연구 결과 일본 국립암센터 연구진이 위암, 대장암 환자들에게 렌티난을 투여한 결과 생존율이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세 번째, 콜레스테롤 감소 및 심혈관 건강 개선. 표고버섯에 들어있는 에리타데닌 성분은 나쁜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연구 결과 일본 도쿄대 연구에 따르면 매일 표고버섯을 섭취한 실험군은 LDL 콜레스테롤 수치가 10%에서 15% 감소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네 번째, 뼈 건강 강화와 비타민 D 공급. 표고버섯은 에르고스테롤이라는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햇볕을 받으면 비타민 D로 변환됩니다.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도와 골다공증 예방과 뼈 건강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연구 결과 미국 농무부 USDA의 연구에 따르면 햇볕에 말린 표고버섯은 비타민 D 함량이 10배 이상 증가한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장 건강 및 다이어트 효과. 표고버섯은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내 유익균을 증가시키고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합니다. 또한 저칼로리 식품이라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됩니다. 연구 결과 한 실험에서 표고버섯을 섭취한 그룹은 체지방 감소율이 높고 장내 미생물 균형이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섯 번째, 항산화 효과 및 노화 방지. 표고버섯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 폴리페놀과 셀레늄이 포함되어 있어 세포 노화를 방지하고 피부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연구 결과 중국 난징대 연구진은 표고버섯 추출물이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 노화를 방지하는 효과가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표고버섯과 최고의 궁합 음식. 첫 번째, 달걀은 비타민 D 흡수율 상승. 표고버섯에는 비타민 D가 풍부하지만 지용성 비타민이라 지방과 함께 먹어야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달걀 노른자의 지방이 표고버섯의 비타민 D 흡수를 도와 뼈 건강과 면역력 강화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두 번째, 브로콜리는 항산화와 면역력 상승.
브로콜리는 비타민C가 풍부해 표고버섯의 베타글루칸 흡수를 높이고 면역력을 더 강화시켜줍니다. 세 번째, 올리브오일은 비타민 D 흡수율 극대화. 비타민 D는 지방과 함께 먹어야 몸에 잘 흡수됩니다. 표고버섯을 올리브오일에 살짝 볶아 먹으면 흡수율이 훨씬 좋아져요. 네 번째, 현미는 콜레스테롤 낮추는 효과 상승. 표고버섯의 에리타데닌 성분과 현미의 식이섬유가 만나 혈중 콜레스테롤을 효과적으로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섯 번째, 마늘은 항암 그리고 면역력 상승. 표고버섯과 마늘 모두 강력한 항암 작용을 하는 성분이 있어 함께 먹으면 시너지 효과가 큽니다. 특히 표고버섯의 렌티난 성분이 마늘의 알리신과 결합하면 면역세포가 더욱 활성화됩니다. 팁: 표고버섯 효과 2배 높이는 레시피. 올리브오일에 표고버섯과 마늘을 볶고 브로콜리와 함께 곁들여 먹기. 표고버섯 계란찜, 표고버섯 넣은 현미밥 추천. 표고버섯 섭취 시 주의할 점. 과다 섭취 시 소화불량 및 복통. 표고버섯에는 다당류 성분이 많아 한 번에 너무 많이 섭취하면 위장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하루 3개, 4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날것으로 먹으면 피부 발진 발생 가능. 표고버섯을 생으로 먹으면 렌티난 성분이 피부 발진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익혀서 드세요. 요산 수치 증가 가능 통풍 환자는 주의. 표고버섯은 퓨린 함량이 높아 요산 수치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통풍이 있거나 신장 건강이 좋지 않은 분들은 과다 섭취를 피하세요. 표고버섯을 꾸준히 섭취하면서도 올바르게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생활 사소한 습관에도 우리의 건강은 변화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관리하며 노후를 즐기자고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건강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소중한 하루 함께하는 튼튼마마였습니다.